자, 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티로보틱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로봇주가 최근에 다시 추세가 잡히는가 했더니 다시 밑으로 밀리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챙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또 제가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티로보틱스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로봇 관련한 모멘텀 테마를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특히 감속기 쪽에서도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보통 완전체 기업이라고 하게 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가 있죠. 자, 그 밑으로 부품 기업들 같은 경우가 티로보틱스 같이 감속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자, 이 감속기를 만드는 기업들, 결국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자, 보통 로봇에 대한 보급률이 커지면 커질수록 부품을 만든 회사에 대한 공급이 우월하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로봇 쪽이 성장을 해준다 하게 되면은 동행 성장은 무조건 부품 쪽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주가 상승률도 추후에 보면 부품 쪽이 더 월등히 세요. 예전에 우리 자동차 관련주들 움직일 때 다들 기억나시나요? 현대, 기아가 움직이는 것보다 부품주, 뭐 성우하이텍이나 현대공업이나 이런 애들 움직이는 거 다들 보셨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켰던 부분 똑같아요. 로봇도 결국에는 부품주로 있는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더 크게 추후에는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일단 국내 유일의 진공 로봇 전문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봇 구동에 대한 메커니즘을 설계를 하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또 자율주행에 대한 제어 기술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센서나 뭐 비전 인식 기술 등을 바탕으로 해서 추후에 스마트 팩토리 쪽이나 의료용 재활 로봇 쪽이나 그리고 자율주행 이송 로봇 쪽, 이런 쪽의 사업 분야까지도 지금 확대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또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IT용 OLED에도 지금 투자를 본격화를 해왔었죠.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신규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AMR 물류 로봇에 대한 수주가 지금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외형 성장 폭이 충분히 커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로봇주들이 지금 최근 들어서 실적이 좋은 모습들은 아직 아닙니다. 보급률이 강하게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수주 잔고가 바탕이 되어 있으니까 신규 사업들, 신규 변화 이런 부분들이 줄 수가 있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성장성 확보하고요. 펀더멘탈 견조하고요. 그리고 멀티플까지도 충분히 상향 조정이 될 수 있는 삼박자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 티로보틱스를 긍정적으로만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들이 아니라 저도 근거 자료를 최근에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들이고요. 자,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티로보틱스 관련해서 주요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 보고서 최신 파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최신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 이건 초반에 개인들이 절대 못 봅니다. 나중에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제가 모 증권사 아는 지인 통해서 이번에 따로 받아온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아래 보시는 것과 같이 결제까지 이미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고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살펴보니까 티로보틱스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현재 사업 다변화 현상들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에 따른 앞으로 본인들의 capa, 즉 성장성이 얼마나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스마트 팩토리나 의료용 재활 로봇, 자율주행 쪽, 이송 로봇 쪽에 대한 사업 분야가 확대가 나오면서 신규 거래처 확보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30년까지 실적 추정치 전부 다 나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적어도 티로보틱스 주주라면은 이 다섯 가지 필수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적절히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크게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3만 여러분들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파일 문자로 답장 도와드릴 테니까 적어도 여러분들 내가 티로보틱스로 수익을 보고 싶다면은 이 정도는 여러분들 필수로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빨간색은 티로보틱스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앞쪽에 저가권에 있을 때 보세요. 꽤 오랜 기간 동안 매집력이 정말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주가가 폭발이 일어나죠. 근데 지금 외봉으로 급격하게 빠지는 급락 라인들 보시면 그간 티로보틱스에 없는 매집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39,500원이 절대적인 52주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물려 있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전부 다 수익 전환이 가능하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바닥에서 매수 진행하는 이 방법, 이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저한테 미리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대시세 포착 신호 이미 전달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요. 이것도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앞전에 2차전지 광풍 상반기 때 들어왔을 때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줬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 정말 신고가 라인이 153만 9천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쪽부터 정말로 진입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신 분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뭐 어디서 진입을 할지 모르니까 뭐 이런 고점 라인에서 대부분 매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꼭지 라인에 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은 또 굉장히 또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쉬워하는 부분들일 수 있어도 반대로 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매수거든요. 매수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야만 이러한 고수익, 이러한 신고가 라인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매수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매수를 어디서 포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확실하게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 차트를 딱 키신 상태에서요, 여기 옆에 사이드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사이드바를 누르게 되면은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 신호라고 다들 잘 보이시죠? 이 대시세 포착 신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던 라인들이 앞전에 이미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무수히 많이 포착이 됐었죠. 포착이 되는 그 지점들마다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줄 모르고 만약에 매수만 했었어도 100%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락으로 빠지는 라인들은 아무것도 화살표 신호가 뜨지가 않은 모습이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저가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포스코 DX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포스코 DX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바닥에서 시세 나오기 전에 매수 포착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네요. 눌림 이후에 여기서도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전부 다 먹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포착이 되고 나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게 되면은 포스코 퓨처엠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자, 모두 다 바닥에서 정말 엄청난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잡았다면은 충분히 또 단기간에 고수익을 또 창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항상 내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접근을 하니까 매우 어렵게만 느껴질 뿐이지 정말로 간단하고 쉽게만 접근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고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대시세 포착 신호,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세 종목 말고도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뜬 것처럼 이런 바닥에서 내가 화살표 신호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나서 과연 계속 가지고 갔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오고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검증을 여러분들 해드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까지도 전부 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걸렸고 그때 내가 매수를 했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1월 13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2월 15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1월 19일입니다. 1월 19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2월 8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6월 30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DX인데, 포스코 DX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3월 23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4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8월 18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BM입니다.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1월 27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3일 전에 잡아냅니다. 7월 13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77-4842로 숫자 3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젠 필수로 여러분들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 충분히 여러분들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릴 예정이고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다 없습니다. 자, 영상을 끝으로 이 로보틱스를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앞으로 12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 같이 2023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2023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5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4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150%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모델도 150입니다. 그리고 200% 가까이까지